안녕하세요. 운동하는 아티스트입니다. 자, 오늘 시간에는 어, 격투기 선수들 혹은 복싱 선수들이 겪는 팔꿈치 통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꿈치 통증이라는 건 안쪽과 가쪽에서 나타나는 통증이 있을 수도 있고 뒤쪽에서 나타나는 통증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이 통증의 원인을 단순히 근육들, 조직, 결합 조직들, 인대, 힘줄들의 직접적인 외상과 과도한 사용으로 나타나는 통증이 원인일 수 있겠지만, 우리가 흔히 격투기, 복싱 선수들이 겪는 팔꿈치 통증은 대체적으로 어깨 관절의 불안정성으로 나타나는 통증이 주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운동 손상 증후군에 있어서 한 관절의 저가동성 또는 과도한 운동성은 인접 관절들의 보상적인 움직임으로 나타난다는 이론에 입각해서 생각해 봤을 때에 팔꿈치를 많이 사용하는 직접적인 충격, 관절의 작용과 반작용력이 빈번하게 나타나는 종목 특성상 어깨 관절에서의 불안정성은 곧 팔꿈치에 직접적인 충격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팔꿈치에 통증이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따라서 복싱, 격투기 선수들이 겪는 팔꿈치 통증을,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깨 관절에서의 안정성을 확보시키는 운동이 동시에 진행이 돼 주어야 팔꿈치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